튀어! 아! 반갑습니다. 똥개존입니다. 오늘은 상자 함정 상자 함정 걸 만들 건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자 함정. 일단 이렇게 렉. 이제 세 칸씩 파주고 세 칸씩, 세 칸씩, 세 칸씩 파주고 콘크리트 피스톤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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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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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또 여기 하나 둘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파주고 하나 둘 셋 파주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파줍니다. 이렇게 하나 둘 셋 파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따닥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redstone을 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여기 비교기를 여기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중계기를 여기 설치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redstone을 해주고 이렇게 피스톤 가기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거의 완성됐습니다. 여기에 다이아몬드를 넣으면 아니구나. 이렇게 파주고 여기 다이아몬드만 넣어주면 끝. 그래서 여긴 친구가 들통날 수 있으니까 여기 가려줄게요. 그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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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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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. 근데 이렇게 해도 되나?
뭐 되겠죠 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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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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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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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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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면 뭐 별로 수상하지 않죠? 이렇게 해주면 별로 수상하지 않게 티가 납니다. 일단 여기는 못 꾸미겠어요. 여기는 어떻게 가려야 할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이렇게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어디 갔지 이게? 표지판 여기에 열지 마시오 금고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열잖아요. 그때 딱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헤헤 게이드 하면서 아 떨어집니다. 이렇게 이렇게 떨어집니다. 어느새 이렇게 떨어집니다. 쩔죠? 다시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시 넣어주면 가려주죠? 근데 여기 열지 마시오 금고이 하면 엄청 열고 싶잖아요. 그래서 딱 열고 다이아몬드잖아! 이렇게 빼내면 이게 내려가집니다. 이렇게 함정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친구들한테 써먹으시오. 저는 호모한테 써먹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무력화가 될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뿅!